안녕하십니까, 호산TV입니다. 최근에 벌어진 이자들의 정신나간 짓거리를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워낙 많은 일을 저질러서 정말 짚어보기보다는 헤아리기도 힘듭니다. 집합금지명령, 이자들이 5인 이상 모이지 마라, 4인 이상 모이지 마라, 이렇게 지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YTN 기사에 간큰교회 대면 예배 강행했다. 두 번째 집단 감염. 간큰교회랍니다. 간큰교회. 도대체 누가 간이 부었는 겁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국가입니까? 왜 공산주의 국가 행세를 하고 있습니까? 저거들이 뭔데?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주어져 있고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날 대면 예배를 했다가 교회가 문을 닫아야 됩니다. 이런 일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이자들이 코로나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는데, 코로나, 그럼 백화점은 전시업계에서 하도 답답해서 집합금지 해제 요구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백화점하고 쇼핑몰하고는 그냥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사회를 완전 마비시켜 놨습니다. 나라를 망치려고 드는 거죠. 이런 행위는. 이번에는 지하철입니다. 지하철 한 칸에 수십 명씩 사람들이 출퇴근 시간에는 더 많이 몰리겠죠. 이렇게 빽빽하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이야기도 없습니다. 뭐 대책이 있나요? 이렇게 퍼지는 이자들 말에 따르면은 이렇게 감염이 되고 퍼져나가는 건 어떻게 설명을 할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방역이라고 하는 말을 듣는 겁니다.
저는 지금도 정말 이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1년 동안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망자가 800명 조금 넘습니다. 800명. 그런데 우리는 매년 독감을 겪어왔습니다. 매년 독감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3,000명씩 사망합니다. 자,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이자들이 코로나를 가지고 장난치고 있다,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저 국민들을 겁을 주고 마구 그냥 언론 플레이해서 국민들한테 코로나 코로나 그냥 다 죽는 같이 떠들어왔지만은 근 1년을 끌면서 800명밖에 사망자가 안 났어요. 그런데 우리는 매년 독감으로 3,000명씩 사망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정상생활을 해왔어요. 도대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건 쇼밖에 안 되는 겁니다. 쇼로밖에 해석할 수 없어요. 자, 다음 뉴스입니다. 추미애가 하고 싶었던 말은 윤석열 탄핵. 법으로 자기가 징계를 한다고 온갖 짓을 다 하다가 또 윤석열의 측근들, 차장검사 이런 사람들을 전신에 좌천을 다 시키고 온갖 난리를 지게고 했는데 징계를 하려고 해도 모든 게 다 틀어졌죠. 자, 그러니까 이제 김남국이 뭐 최강욱이 이런 자들이 탄핵을 이야기하니까 옳았구나 이러고는 그거 올라탑니다. 윤석열 탄핵. 추미애가 결국 하고 싶었던 말이 윤석열 탄핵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렇게 국기문란을 저질러 놓고도 이런 말이 나옵니까? 완전 원맨쇼에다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어 놓고도 이런 말이 나옵니까 도대체?
자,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윤석열 방지법이란 걸 만들겠다고 합니다. 돌겠습니다. 돌겠어. 이 유치원생들 장난하는 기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자, 법원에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정직 2개월 징계 처분의 집행을 중지하라 이런 결정을 판결을 내리면서 거기에 대해서 정청래 의원이 뭘 하고자 하냐면 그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한하기 위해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못하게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그래서 윤석열 방지법이란 것을 만든다고 합니다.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이 뭐 나라야 뭐야 이거? 여기가 공산주의 국가야? 얘들 제정신 맞습니까 이거? 완전 맛이 갔습니다. 저의 생각을 정리하겠습니다. 탄핵이란 말은 그렇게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당신들, 문재인, 추미애, 당신들에게 어울리는 말이 탄핵이야. 당신들 같은 자들이 바로 탄핵 대상이야. 당신들이 국회의원이라고? 다수라고? 국민들이 인정하지도 않는 쓰레기법을 마구 내질러 놓고 당신들 같은 인간들을 쓰레기라고 하는 거야. 쓰레기는 쓰레기법과 함께 쓰레기통에 사라져야 돼. 이렇게 법도 없이 미쳐 날뛰는 이런 인간들에게 더 이상 국정을 맡길 수가 없다. 이런 인간들과 같은 나라 이름을 쓴다는 것 자체가 치욕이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